저희 가게 앞에요. 이렇게 여러분 찔레가 이렇게 꽃이 피었습니다. 찔레는 여러분 당뇨 환자들한테 상당히 좋습니다. 그래서 꽃에 알레르기가 없는 분도 이 꽃도 약이 됩니다. 찔레는요, 조금 있으면 진딧물 때문에 조금 채취하기가 어려워요. 그래서 혹시라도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이 찔레순, 찔레 잎, 찔레 꽃, 찔레 열매가 약이 됩니다. 그거를 꼭 챙겨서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저희 매장 앞에 지금 제가 원래 길고양이 밥을 준 지가 한 3년 정도 돼가는 것 같아요. 3년이 넘은 것 같다. 왜냐면은 우리 지금 다순이하고 육순이가 온 지가 거의 3년째니까 3년이 넘은 것 같은데요. 이렇게 지금 길고양이들이 이 도로가에서 그 로드킬을 많이 당해요. 그래서 제가 저 건너편에다가 밥을 줬는데 그래도 건너와서 저쪽에 밥을 줘도 그래도 건너와서 아이들이 죽어요. 그래서 뭐 저쪽에도 밥을 주고 또 이쪽에도 밥을 주고 있는데, 이쪽에 또 비가 오고 이 나뭇잎 때문에 도저히 안 돼서 이렇게 아이들 밥을 주게끔 해놨는데 한 아이만 먹고 갔네요. 한 아이만 지금 밥을 준 거, 밥을 어제 줬는데 여기 보니까 한 아이만 먹고 갔어요. 그것도 간식만 거의 먹고 갔네. <laughs> 밥을 별로 안 먹고. <laughs> 거의 새들이 먹어요. 새들이. 아이고. 자, 이동을 해볼까요? 어저께 이 매장 입구에 풀 좀 쳤어요. 풀이 너무너무 많고요. 그리고 제가 사계 요 장미를 4월 정도에 전정을 해갖고 그냥 저기다 꽂아놔 봤는데 일단은 살아있네요. 그래서 완전히 뿌리까지 내리면 그때 한 번 더 얘기를 해드릴게요. 자, 밀레니엄 벨은요, 여러분 죽었다 살아나서 이렇게 아이들이 밀레니엄 벨이 이렇게 아름답게 지금 아이들이 뭐냐면은 꽃을 피워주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인동초 같더라고요. 어머, 꽃을 폈네요, 여러분. 벌도 날아와서 이렇게 지금 이렇게 하고 있어요. 와, 인동초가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. 인동초인 것 같더라고요, 얘가. 자, 그 다음에 얘는 베르가모인데요. 베르가모가 꽃을 피면 되게 이쁘잖아요. 좀 기대가 됩니다. 그리고 지금 이쪽에 제가 작년에 그 <laughs> 물건만 하느라고 판매를 잘 못한 목수국들 여러분 봄에 전지를 해서 여러분 지금 목수국을 지금 이쪽